뭐야 이거?
내부 분열로
아, 더블 듀오.
진실의 방으로.
진짜 나 이렇게 듀오 사이에 이래서 끼기가 싫어 내가. 아, 왜 듀오 듀오가 걸려? 나 진짜 듀오 너무 싫어. 듀오 걸리면 너무 고통받아 나만. 솔렙전사구나.
돌아온다.
아, 또 일픽 top이야. 아, 장군아 누나 지금 좀 날카롭거든요? 저기 좀 가주실래요? 야라가스야 아니면은 일픽 삼픽 듀오야? 아니 그 swap이야. 진짜 이거 swap질 극혐이네.
졌거든 이런 씨.
삶과 죽음의 순환은 계속된다. 우리는 살 것이고 저들은 뒤질 것이다.
정보 이 픽과 삼 픽은 듀오다.
이게 딱 보니까 장군이가 온 걸 보아하니 나서스를 픽하라는 뜻인 것 같아요. 케인이님! 어, top 그라가스인가봐 이거. top 그라가스였으면 그냥 원래 하던 것들 할걸. 이런 거 피오라, 여명카이저 아니면 일라오이 하면은, 아 근데 뭐 나서스도 평소에 하는 거니까. 근데 좀 약간 좀 먹기가 힘들지. 하, 알아. 들었는데 왜 안 들은 척 한 거야. 뭘 그렇게 아직도 안 든 그 못 내가 못 들었다고 생각하고 굳이 채팅창에 이 픽, 사 픽 듀오레오를 말하고 있어. 나도 들었는데 못 들은 척 한 거야. 해서 내 멘탈 챙기라고. 왜 그러는 거야 왜? 오케이, 야이에나. 야이에나 나쁘지 않아. 그라가스 나오니까 야스 오히려 뺏어오는 모습 아주 좋아요. 아 맞다, 이거 듀오랬지. 씨발. 사랑해 사랑해 엘코. 진짜 이거 더블 듀오야?
여보 지금 나한테 성질낸 거야. 나 안 할래?
진짜였어. 아, 아씨, 왜 자꾸 더블 듀오인 거야 왜? <laughs> 왜? <laughs> 아 진짜 듀오 더블 듀오 걸리는 거 진짜.
그렇대.
아 더블 듀오는 진짜 좀 아니지 않냐고. 어 근데 이 판 나서스 장군이 고른 거 잘한 거 같은데? 장군이 괜찮은 거 같은데 이번 판?
스틸픽하는 판 승률 판 스틸.
안녕하세요.
아호진! 띠용! 레벨 너무 알맞게 딱 찍혔다 진짜. 앙위의 검부터 가면은 좋아 죽는다 그랬는데. 그 다음에 마법이지? 이거부터 가자. 안 아프게. 어차피 지금 뭐 앞으로 뛰어들 일 없으니까.
스타트 좋다. 이번 판은 듀오 애들 덕분에 이길 수도 있겠네.
방금 근데 진짜 천운이었어. 포탑으로 딜 조금이라도 안 해놨으면 진짜 이거 졌을 거야.
다이.
이거나 드셔. 물근이나 드셔. 어우. 이건 먹어야 돼.
저세상
살았다. 쟤도 어차피 이제 점점 동나고 있거든? 그렇지, 마나 동나 이제. 이런 거 먹어주고. 방금 섯들은 배치기. 섯들은 물통.
이 영혼은
이거를 때리면서 피 채우기. 스택 쌓기. 좋아, 유지 나쁘지 않아. 지금 굉장히 나쁘지 않아. 못 맞췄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차피 아직은 일 대일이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이번 판은 근데 왜 이렇게 조용하지? 근데 이거 결국에 후반 가면 우리가 유리하거든? 왜냐, 나 왕귀챔이니까. 아, 저 편도 다 왕귀예요?
야비여.
어? 아시홀!
아군이 당했습니다.
결코
좋아. 이 새끼야! 대가리 깨버려. I say 홀! You say 하! 홀! 저 오늘 창문이 잘 되고 있어. top이 지금 굉장히 든든해 지금. top real 개든든함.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라가스미야. 그라가스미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우 진짜 야수. 꺼져. 우리가 고아해놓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천날뛰고 있습니다.
공부를 위한 것이 아니다.
야수 봐버렸어. 나 저 의미 없는 장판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스오 심지어 궁까지 있었는데 안 쓴 거야? 방금 야이에나 궁에? 저럴 거면 야이에나 왜 해? 그래, 나중에 가면 우리 팀 다 세지겠지. 다 세지겠지.
과
아니 작작가 진짜 미드 좀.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파헤쳐서 안 될 것들이 있는 법.
니가 쳐 뒤졌잖아 요 새끼야.
포탑이 파괴되어서
이응인 듯.
거울. 소멸.
봐봐, 이렇게 잡는데.
전장의 화신입니다.
좋았어 케이틀린, 넌 내 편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들은
그래, 진작에 이러면 좀 좋아. 꺼져라. 진 거봐!
따봉!
니도 솔직히 친구 버리고 싶었지?
을 무너뜨릴 수
<laughs> 듀오? 듀오도 박살내버리겠어. 도저히 용서 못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 더블 킬.
용역깡패! 용역깡패! 감히 이 몸에게 덤빈 죄 죽음으로 사죄해라!
파괴
콜! 아세홀! 마호진!
제압되었습니다.
됐어. 아 진짜 이 새끼. 근데 괜찮아, 지금 십육 대 구? 존나 많이들 쳐 뒤지셨네. 그렇지, 스플랫으로 승부 봐. 그렇지, 네가 할 건 그런 거야 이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있어서 복간이 두둑해지겠어요.
너무 좋아해요. 서포시 감히. 어? 충분히 나 진짜 할 거 다 했다. 내가 봤을 때 이거는 보듀오가 얘네들한테 뭐라 할 처지는 안 되는 거야. 보듀오가 지금 쟤네들한테 뭐라고 할 처지가 아니야 지금.
따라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적은 전설적입니다. 적은 전설적입니다. 적은 전설적.
이럴 거라고 예상 못한 거 아니잖아.
아, 나는 진짜 더블 듀오가 너무 싫어. 진짜. 아, 진짜 왜 듀오 듀오를 나한테 붙여주는 거야. 혼자 게임 열심히 하고 있는데.
멸망할 운명이었.
죽겠어 아주 그냥. 아, 아 진짜 듀오 좀 없애봐봐 제발.
안녕. 난.
내일 또 보자 우리.
또 나타났다 새. 좀만 버텨.
아군이
빨리 쳐, 빨리. 빨리 쳐.
유혹이라는 건 말이다.
제발 날 이 고통에서 꺼내줘. 해방시켜줘 똥듀오들아.
적은 전설적입니다.
제발 제발 해방시켜줘 이 똥듀오들아. 제발 이 새끼들아, 양심 없는 개새끼들아. 지금부터 서로 죽고 죽이거라.
여기에 페이커급 실력과 엄청난 팀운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캐트라, 너는 바보니? 다이애나가 맨정신으로 해주고 있는 거겠어? 이 바보야. 자, 이제부터 서로 죽고 죽이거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쿵! 제발 안 대면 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에게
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되었습니다.
끝난 줄 알았다면 큰 오산. 응?
파괴했습니다.
이발쓰네. 응?
짬, 시험기간이라 자주 못 들어와서 오늘도 즐거운 방송.
아니 저기서 저걸?
제압되었습니다.
저게 저 친구한테는 한 건이었을까? 환경부 장관님 방금 억제기 때렸으면 억제기 깼어. 너는 아예 네가 여기 있다고 광고를 하는구나 럭스야. 그니까 백팔십삼이지. 키가 크면 어디 있는지 잘 보이기는 하겠다.
무너뜨리.
못 싸워?
아군이 당했습니다.
케인 집에 보내 빨리. 내가 어그로 끌어줘야 돼. 알아 알아. 쿵! 마호집! 됐어. 빙다 컷.
저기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혹시 야스오 리메이크 됐나요? 칼로 안 때리는 걸 보니까 가라데 쓰는 걸로 컨셉 바꾼 거 같은데.
하... 더블 듀오라니. 두 판씩이나. 오늘 솔랭으로 이긴 거 더블 듀오 두 판 다 만나서 다 졌어. <laughs> 이게 골드사? 매섭군. 이게 골드사의 벽인가? <laughs> 이게 골드사의 벽이야? 어? 아니 개개인으로 만나도 힘들어 뒤지겠는데 아주 그냥. 오! 짬타수아 일라오이 씨발 이런 족같은 캐릭으로 잘도 올라오네 꾸역꾸역? 어 코니 너 듀오 끼고 이겨봐봐. 오라! 듀오 끼고도 이기네 씨발년이. 너 듀오 두 마리 데리고 이겨봐봐. 미친 거 아니야? 아주 그냥 내 팔다리를 다 사지를 찢어놓고 자빠졌어? 네 마리를 데리고 어떻게 해? 라이엇, 오직 라이엇을 죽인다. 듀오? 난 그래도 이긴다. 어! 어! 미안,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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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듀오 두 명, 듀오 두 팀. <laughs> 아니 난 지금 방금 전판 모데카이저랑 방금 전판 나서스 둘 다 top은 진짜 할 수 있는 거 다 했잖아. 나머지 듀오 네 명이 조금씩만 해줬더라면 이건 그냥 이길 수 있는 거였어. 근데 왜 그냥 듀오도 힘들어 죽겠는데 네 명씩이나, 네 명씩이나 나한테 꼭 그렇게 했었어야 했냐고! 어떻게 네 명이야? 왜 사인 큐지? 오늘도 결국 이렇게 오늘 몇 점이지 나? <laughs> 칠십 점이었다고!
태클 듀오 끼고 해봐 안 접어? 그럼 더블 듀오 끼고 해봐 안 접어?
칠십 점! 오늘 칠십 점까지 올렸었는데 결국 오늘 삼 점밖에 못 올렸어.
그럼 라인.
롤 세 시간 했는데 삼십칠 점에서 삼 점! 한 시간당 일 점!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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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발차기.
Oh, oh.
발차기.
Yeah.
감전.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